오늘은 대림 제1주일입니다. 오늘부터 교회는 전례적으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교회는 오늘부터 4주간 동안 주님의 오심을 묵상하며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대림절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오늘부터 12월 16일까지는 대림절 전반부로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2월 17일부터 대림절 후반부에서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구세주의 첫 번째 오심을 기다리고 묵상하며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기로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에는 주님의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을 동시에 묵상하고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간으로 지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교회는 신자들에게 환공성사를 실시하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그 죄로 사함을 받고 깨끗한 상태로 주님을 맞이할 새로운 마음을 갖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서 오시도록 간구하는 백성의 기도를 들어봅시다. 주님, 당신만이 저희 아버지시고 예로부터 당신 이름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 어찌하여 저희를 당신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저희 마음이 굳어져 당신을 경외할 줄 모르게 만드십니까? 당신 종들을 생각하시어 당신의 재산인 이 지파들을 생각하시어 돌아오소서. 백성들이 하느님께서 오시기를 간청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백성을 어둠에서 구해 주십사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을 쓰러진 채 그냥 두지 마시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조심하고 깨어 지켜라. 그때가 언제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깨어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먼 길을 떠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환하게 드러내시는 재림이 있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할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깨어 있으라고 분부하시고서 떠나셨습니다. 떠나셨지만 사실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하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조심하고 깨어 지키는 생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굳게 믿는 믿음이 가장 먼저 할 일이겠습니다. 그 다음 주님께서 주신 계명과 규정과 법규에 따라서 살아가는 일이겠습니다. 작은 계명 하나라도 스스로 지키면서 남에게도 지키도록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 대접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주인이 돌아왔을 때 맡은 일을 충실히 하고 있는 종들처럼 살아야 한다고 당부하셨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부족함 없는 은총을 받았다고 가르쳐 줍니다. 어떠한 말에서나 어떠한 지식에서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증언이 여러분 가운데에 튼튼히 자리를 잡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어떠한 은사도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오심과 재림을 맞이할 준비를 하느님의 은총 속에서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복음 환호성에서 함께 노래하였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당신 자애를 보여주시고 당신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주님께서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자애를 베풀어 주시고 당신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첫 번째 오심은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자애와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며 깨어 기다리는 생활을 하다가 주님의 참된 구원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두 일어서십시오.